하고는 드로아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고, 밑에 아카이아 지방에 여기 겐그레아라는 항구죠. 여기는 에베소와 연결이 돼 있었죠. 그래서 북쪽과 남쪽에 예, 서로 왔다 갔다 하던 그 항구가 예, 달랐죠. 그래서 네압볼리 항구, 여기는 드로아, 겐그레아 항구는 에베소. 자, 오른쪽에 여기 정교회가 있죠. 그리스 정교회. 여기 보시면 얼핏 보시면 오른쪽에 모자이크가 하나 있습니다. 아래쪽에. 저거 보시는 거예요.
음, 아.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바울 사도께서 이쪽에 발을 디뎠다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당신 정말
어.
정말 이거.